네, 안녕하십니까. 현재 대전에서 광주로 내려가고 있은 버스 안입니다. 버스를 타고 갈 때마다 항상 이 창밖의 풍경을 보면서 생각나는 사연이 있어서 한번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산림기술사 필기를 2013년에 아마 처음 합격했을 거예요. 2013년에 처음 합격하고 총 7번을 떨어지고 8번째 합격을 했는데, 횟수로 세보니까 2013, 14, 15, 16, 17, 5년 만에 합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1년에 이렇게 두 번 면접을 보고 서울에서 광주로 내려가는 그 차 풍경을 보면서 제 자신을 많이 자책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이렇게 대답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대답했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항상 아련하게 생각이 납니다. 버스를 탈 때마다. 그래서 이제 벌써 2017년에 합격하고 18, 19, 20, 21, 22, 23, 24, 7년 만에 합격했는데 공교롭게도 벌써 합격한 지가 7년이 지났네요. 아무튼 다양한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산림기술사를 공부하시는 분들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합격할 수 있으니까 꼭 용기 잃지 마시고 도전하셔서 꼭 최종 합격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